어, 어디 가는 거예요?
응? 어디 가는 거지?
여기가 저의 모교입니다.
오, 모교.
어, 학교로 가요?
네. 저 아, 모교로 이상하게 온다 생각하니까 이렇게.
이상하지, 기분 이상하잖아.
네, 네, 기분 네.
모교 올 때마다 이상하죠.
가자, 지원.
와.
가봅시다.
학교.
아, 근데 학교가 진짜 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원슈타인 후배들이 굉장히 지원이한테 디엠을 많이 보내더라고요. 선배님 한번 뵙고 싶습니다. 존경합니다. 저도 그런 걸 몇 번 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학교 모교를 찾아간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선배님 존경해요. 감사해요. <laughs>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감사합니다. 와, 와, 내수의 트렌드.
내수를 뭐 알렸는데 지금.
너무 얼떨떨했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런 경험이. <laughs> 군대 같아 뭔가 남자애들이.
자랑스럽다.
와, 거의 뭐 유력 인사가 방문한 것처럼.
금이환양이다, 금이환양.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진짜 어, 너무 오랜만이네.
아, 근데 이 학년 담임 선생님들 왜 이렇게 젊어?
반가워.
와, 네, 반갑습니다.
기억나지?
네, 당연하죠.
궁금하지, 근데?
네, 궁금해요. 저 이런 걸 보는 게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봐봐 한번.
아, 미안.
너희
진짜 도토리 같은 도토리.
네. 이 학년 때까지는 그래도 학교 잘 다녔는데.
아이고야.
무단 스물한 번. 무단 스물한 번.
무단이 많다.
그래도 지원아, 너 꿈은 되게 확고하더라.
네. 네. 네.
일 학년 때부터 계속 가수가 써있어.
아, 진짜요?
행복한 사람이네.
아, 진짜. 아티스트.
아리스트.
얼마나 잘된 일이야.
네.
진짜 장하다 장해.
와.
와, 이것도 읽어봐. 되게 궁금할걸? 이게 제일 궁금할걸?
네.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규칙을 잘 지키고 예의가 바른 학생으로 자신의 미래에 가지고 노력하며 특히 음악에 대한 재능이 있어 자신의 꿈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는 학생임.
음악에 대한 재능이 있어서.
오!
우와.
오, 일 학년 때 어떻게 하셨지?
앨범도 한번 봐봐.
네.
앨범이다.
앨범.
단체 사진에 아 이거 딱 봐도 딱 봐도.
나는 그 다른 이제 애들한테 지원이 원슈타인이라고 얘기 이렇게 해서 알았거든.
네. 네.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너가 머리 스타일이 좀 많이.
맞아요.
너 맨날 삼 년 내내 이렇게 깎아머리로 다녔잖아.
맞아요. 중학교 때도.
근데 눈이 너무 맑, 맑다. 눈이. 눈동자가.
눈이 너무 맑아.
올라가 볼까?
네.
오.
아,
아, 이게 떨리겠다.
아, 이거 너무 떨렸어요. 네. 이게.
어.
안녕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저 너무 보기 좋다.
안녕하세요. <laughs> 전 여기 학교 졸업한 원슈타인이라고 합니다.
멋있다. 자랑스럽겠다.
<laughs> 뭘 무슨 말을 해야 될까?
긴장됐나 보다 많이.
질문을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최근에 본 여자 걸그룹 누구인지.
네.
아, 귀여워.
사실 엠에스지 워너비 하면서 봤던 분들 말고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역시 남고. <laughs> 네.
제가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원슈 형도 이제 그때 어떤 심정이었는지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그런 걸 묻고 싶어요.
네. 네. 그 부담감이 확실히 있었는데 사실 저는 그냥 망하면 망하는 거고 라는 생각이었어요. 사실 그때는 그냥 어쨌든 나는 내가 좋은 거를 무조건 할 거다. 어쨌든 나는 음악은 할 거야. 같은 학교 출신의 누군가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살아가는 모습으로도 영감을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주변 분들이 해주시니까 어, 그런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의미는 있다 생각하고서 와, 좋은 생각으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감사합니다.
학창 시절에 어떤 학생이셨던 거예요?
네.
여성분들한테 인기 많으셨어요?
근데 이렇게 몇 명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얘기하면 이 친구들은 평생 나올 거야.
그렇죠.
기억에.
그러니까.
그럼.
아, 그리고 제가 준비한 곡이 두 곡 정도가 있는데 X라는 곡은 사실 레원 이겨가지고 올라가면은 부르려고 했는데 <laughs> 레원한테 져가지고 <laughs>
와, 노래도 들려줬어요?
결승 무대로 준비했던 곡인데 못 불렀던.
네, X 한번.
어, 반응 제일 좋네.
나도 알아 이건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 거기 있니 can you hear me? 나와 비슷한 상황에 놓인 어중이 떠중이 No doubt, no doubt, okay no doubt, no doubt yeah. 시선을 피하지 말고 고개 돌리지 말고 나를 부정한다 해도 받아들여 because I'm
이게 열 마디 말보다 강력한 메시지인 것 같아.
이제 나의 눈에 나의 적들을 연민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겨서 얼마나
담임 선생님 얼마나 자랑스럽겠어.
네.
순수한 의도를 가졌는지 let me check. 연한 창피함을 느껴. 지금으로서 내가 보답할 수 있는 건 선입견 속으로 뛰어들어 긍정을 널리 퍼뜨리는 것. 결국 날 위해서 했던 게 널 위하는 게 되었고 널 위해서 하던 일이 다시 날 위하게 돼 있어. 착한 척이라도 하지 보다시피 we are the one. 내가 음악을 이용한 만큼 날 허락하는 것 진솔한 리뷰들을 남긴 뒤에 사라지는 것.
이거 당분간 이 노래만 듣겠다, 나는.
너무 좋은데?
친구들 한번 엇나간 뒤로는 돌아올 수 없다고 느낀 적이 있다는 거 알아.
화가 나 신발끈을 묶고 집을 나서려던 내 뒤에서 할머니가 해주신 말, 너무 늦기 전에 집에 돌아와야 해. 저녁을 먹을 때는 집에 돌아와야 해.
멋지다, 이걸로 끝났네.
멋지다.
마이크 네, 네.
후배와 함께?
오, 자신감이 넘치는.
아, 혹시 그 친구분들 중에 래퍼 친구분이 있으셨다고 저 들었는데 맞으시죠?
네. 네.
네.
음악하고 있고 황보현진이고 rap name은 베디베어로 활동하고 있어요.
오, 목소리 멋있다.
베디베어.
베디베어.
나쁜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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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baddie.
네, 나쁜 baddie.
아, 아.
그럼 갈까요?
네.
오케이, drop that.
오, 한다.
오!
Yeah.
예. 해가 떨어진 다음에 난 집 밖에 나와 집 반대로 바로 아침에 약간 보면 내 얼굴은 내는 눈이 빨개져 모두 같이 집으로 들어간대도 난 이제 연내려 이상하게 쳐다보지 예상한 대로 텅 빈 거리 내 온상에 배운 빛이 don't kill my vibe 여기 남아있지 나 혼자 but
I'm on fire. Yes, I'm a freak. 내 혼자의 트릭. 어딘가 고장난 걸까?
어, 신났네.
저런 기회가 얼마나 감사해 진짜.
뭐냐 아무튼.
야.
너무 보기 좋다.
아, 좋았겠다.
진짜로.
평생 기억에 남겠다.
잊을 수 없죠.